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시간관리 전문가로 알려진 하버드 노 교수의 에피소드입니다. 강의가 시작되자 노 교수는 책상 위에 커다란 병 하나를 옮겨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책상 밑으로 손을 뻗어서 주먹만한 큰 돌이 가득 들어있는 상자를 올려놓고 그는 학생들을 바라보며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병에 돌이 몇 개나 들어갈 수 있나요? 학생들은 저마다 자기가 생각한 숫자를 말했고, 교수는 병이 가득 찰 때까지 큰 돌을 병에 집어넣은 후 다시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병이 가득 찼나요? 교수가 마지막 돌을 힘겹게 끼워 넣은 것을 본 학생들은 당연히 병이 가득 찼다고 대답했습니다. 학생들의 대답을 듣고 난 교수는 가벼운 미소를 짓더니 다시 책상 밑에서 자갈이 가득 든 상자를 하나 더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자갈을 병에 쏟아부어 큰 돌 사이사이에 빈 공간을 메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병이 다 찼나요? 나름대로 지성인임을 자부하는 하버드대 학생들이기 때문에 방금 전 노 교수의 재치 있는 반격에 한방 먹은 것을 떠올리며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대답했고, 그들의 예상대로 제대로 교수는 또 하나의 모래 상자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병 안에 모래를 집어넣었습니다. 모래는 큰 돌과 자갈 사이에 빈 공간으로 들어갔습니다. 교수는 학생들에게 병이 꽉 찼냐고 물었고 학생들은 이제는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노 교수는 다시 커피 두 잔을 병 안으로 쏟아부으니까 병이 완전히 채워졌습니다. 학생들이 웃기 시작했습니다.
노 교수는 이 간단한 실험을 끝내고 다시 학생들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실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보여주기 위한 것일까요? 한 학생이 손을 들어 대답했습니다. 우리들의 스케줄이 아무리 꽉 찬 것처럼 보여도 새로운 스케줄을 끼워 넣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노 교수는 학생의 자신만만한 대답을 듣고 즐거운 듯 미소를 지었지만 부드러운 얼굴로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큰 돌을 가장 먼저 넣지 않는다면 나머지 자갈과 모래, 커피는 영원히 집어넣지 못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갈을 먼저 채운 후에는 큰 돌이 들어갈 자리가 없을 테니까요. 여기서 말하는 큰 돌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한 학생이 손을 들어서 그럼 커피는 무엇을 의미하냐고 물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사랑하는 이들과 커피 한잔할 여유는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인생의 유리병 안에 우리가 하찮은 일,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일, 급하다고 먼저 하는 일, 이런 일들을 먼저 집어넣는다면 정말 중요한 일이 들어갈 자리는 없게 되는 것입니다. 큰 돌은 믿음, 열정, 사랑, 가족, 친구, 건강 등 인생에서 가장 먼저 우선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인생에서 다른 모든 것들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이것만 남는다 해도 인생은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자갈은 직업, 차, 재산 같은 것들이고 모래는 그냥 우리 삶에 일어나는 소소한 것들입니다. 병 안에 사소하고 작은 것들을 채우는데 여러분의 시간과 힘을 다 써버린다면 정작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에 손댈 시간도 없어지기 때문에 평생 하찮은 일이나 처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큰 돌을 먼저 생각하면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나머지는 그저 언제나 채울 수 있는 하찮은 모래일 뿐이랍니다.
인생에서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우선순위를 정하여서 가장 중요한 일부터 우리의 시간과 노력을 쏟아넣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에피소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인생이란 유리병 안에 모래를 먼저 넣게 되면 큰 돌이 들어갈, 중요한 일이 들어갈 자리는 더 이상 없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 먼저 인생의 우선순위를 잘 정하고 이 노교수의 권면처럼 우리들에게도 이 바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우선순위로 결정됩니다. 우선순위대로 하루가 결정되고 일 년이 결정되고 결국 일생이 결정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 예배가 중요하다라고 다른 것보다 우선순위를 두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오늘 이 예배 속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가장 값지고 후회할 수 없는 인생으로, 후회할 필요가 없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내 우선순위가 무언지 잘 모르고 그냥 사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일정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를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가장 시간을 많이 들이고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장 많이 정성을 쏟고 노력을 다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우선순위는 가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우선순위는 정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돈의 가치가 있는 사람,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 버는 일에, 돈을 모으는 일에 인생의 우선순위를 둡니다. 지식을 소유하는 것이 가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배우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게 됩니다. 가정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먼저 가정을 세우는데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드릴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있는 곳에 우리의 몸과 시간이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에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 무엇에 가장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가를 본다면 여러분은 그곳에서 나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우선순위를 갖고 계셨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우선순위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준대로 우선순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가치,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전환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삶을 더 이상 추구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으로 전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간혹 의혹을 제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혹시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이 순서가 바뀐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일 일보다 오늘 일을 염려해라. 염려는 하나님께 모두 맡긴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문맥상 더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냐, 이렇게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본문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 뒤에 염려 말라라는 결론을 제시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가 염려하는 것과 직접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앞뒤 문맥과 함께 본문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본문이 속한 앞뒤 문맥은 어떻게 됩니까? 좀 큰 범위로 본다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칠 장 이십구 절까지 넓게 산상수훈 속에 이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적은 범위로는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오늘 본문 있는 삼십사 절까지 재물에 대한 가르침 속에 이 본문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근접하게 본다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에 속한 염려에 대한 가르침 속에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각각의 문맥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에 비추어서 오늘 본문을 해석해야 합니다. 그러면 가장 근접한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처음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사람이 먹고 마시는, 먹고 마시고 입는 내일의 의식주 문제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 아무 부질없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고 합니다. 공중의 새나 들의 백합화마저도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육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물며 하나님께서 더욱 먹이고 입히시는 문제를 우리가 책임져 주시지 않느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삼십 절에서 본 것처럼 믿음이 적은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는 하지만 믿고 나가기에는, 모든 염려를 맡기기에는 너무 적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믿음은 하나님이 범사를 주관하셔서 우리 믿는 자들의 의식주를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내일의 의식주를 염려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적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공중의 새나 들의 백합화가 전혀 수고도 않고 잘 살고 있는 것을 본다면 그것을 돌보시는 하나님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자신에 대해선 더더욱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보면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원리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고 여기는 신자는 그것에 묶여서 그런 재물과 또 인생의 모든 것에 묶여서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물이 자기 인생의 전부라고 주인이라고 여기는 불신자는 그것에 묶여서 그것이 없으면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그것이 있으면 자랑하고 교만하면서 그 재물을 기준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이 다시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도 보면은 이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를 이 재물을 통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신자는 내일의 의식주를 자신과 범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방인은 재물을 주인으로 삼기 때문에 항상 재물에 따라서 염려가 끊이지 않고 그것만 구하면서 살기 때문에 재물에 따라서 삶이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이 재물을 주인으로 삼아서 재물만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삶을 살 때 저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며 사는지 우리는 너무나 주변에서 잘 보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일을 아예 생각도 하지 말고 내일이 되어도 아무 준비도 하지 말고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신비주의에 사로잡혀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그렇게 믿는다고 호언장담하면서 자기 할 일 하지 않고 그냥 신비한 것을 쫓아서 빠져서 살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일은 오늘에 충실하게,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며 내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일용할 양식이 가장 시급한 염려거리였습니다. 그들에게 먹고 마실 것에 대한 염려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그치지 않는 고난의 주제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아무리 너희가 궁핍해도 자신의 삶과 인생을 궁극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바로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자신의 주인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그분의 손 아래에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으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우리 인생에 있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하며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을 살고 나면 누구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의 성공 여부는 내가 결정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을 잘 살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성공적으로 살은 인생이 가장 성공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의 우선순위도 하나님의 가치에 따라 설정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추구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남몰라라 하고 걱정 근심에 빠져서 낙심하고 근심한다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구하면 됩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고 계시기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최고의 것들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내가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을 그냥 하나님이 주실 걸, 예비하신 것을 이제는 주십시오라고 감사함으로 아뢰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걱정하고 근심하느라고 그저 하찮게 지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들에 내 시간과 노력과 염려하고 걱정하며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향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최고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늘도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